혹시라? 응. 확실히 애들이 아버지 표정이 있는 것 같아 표정이. 이야... 참... 운데지마라. 그... 응. 뭐 언제 기게문데가 <laughs> 그래도 아버지 싫지는 않으시죠? 그렇게 기 이렇게 기... 그렇게? 그러니까... 멈추하는 사람보다 나서라. 네. 응. They <test> say I'm acting crazy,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. Lie in the sun. 에이 에휴 조여 먹네요, 진짜 말도 못해, 조여 내가 질을 잘 못해요, 이 일어나 먹어 이만, 안 얻어 일어나 먹어 <laughs> 복실이는 앉아서 먹네요, 예. 휴 이거 뭐, 뭐 데리고 요뭐 하냐, 뭐 하냐 떨려, 애꿎어, 얼른 먹어 일어나 저랑은 <laughs> 절반 먹고 절반 흘리는데요. 네. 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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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.